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김성태 이 판결문, 아, 그리고 김성태 선고와 관련해서요, 저희 검찰에서 항소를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김성태는 아직 항소 여부를 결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이 김성태 재판과 관련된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들께도 어, 좀 여러 차례 걸쳐서 이제 김성태 판결문의 핵심 뭐 잘 아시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김성태 판결문이 이재명 쪽에 지금 전달해주는 메시지는 뭐냐? 한마디로 얘기해서 거짓말 그만하라. 일종의 신진우 부장판사가 말이죠. 이화영 판결문에 이어서 김성태 판결문에 이어서 대해서도 너 반성을 먼저 하라. 그러면 선처. 만약에 지금같이 반성 안 하고 지금 그야말로 이제 판검사들 전부 탄핵 특검으로 몰고 가면 너는 그야말로 법정 구속 이십 년 이상 간다. 요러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 같이 보여요. 자, 요런 단적인 예가 바로 뭐냐. 즉 이재명이의 징역형이 확실하다고 하는 증거가 말이죠. 지금 이 김성태의 판결문 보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에서 지금 단독 보도 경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동아일보 보도 내용을 보면은요, 지금 이재명의 이름이 마흔여덟 번이나 나와요. 그리고 그 다음에 방북이라는 말이 백오십 번이나 나오고요. 그리고 김성태가 대납했다고 하는 대납이라는 단어가 마흔세 번이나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이거 보면, 자, 이재명 이름 마흔여덟 번, 방북 백오십 번, 대납 사십삼 번. 이거 뭐 끝난 거죠. 예. 이게 지금 이재명한테 주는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너는 죄인이야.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어, 여러분께 자세하게 좀, 에, 정리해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는요, 지금 이제 우리 국민의힘, 지금 이제 이 민주당이 제의 요구를, 제의 의결을 아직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보도를 보면 지금 이제 깨지기를 바라는 거예요. 분열 양상이 나타나는 걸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가 칠월 이십삼일 날 끝나고 이 차 가면 칠월 이십팔일 날 끝나게 되는데, 전당대회가 끝난 다음에 재의를 하겠다는 겁니다. 재의결을. 그래야 이제 이 반란표가 돌아와서 여덟 표를 채울 수 있다고 하는 그야말로 이 꿈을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와 관련해서요, 지금 자, 중앙일보가 자세하게 우리 국민의힘 내부 동향을 분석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앙일보 보도 내용 여덟 표, 반란표가 가능성이 충분히 있을 수도 있다. 이게 민주당의 계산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김동연이가 말이죠. 지금 완전히 이전, 이번 기회에 이재명이를 아웃시키겠다, 이런 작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개딸들한테 의심을 받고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의심이 아니고 이거는 사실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왜? 아니, 김동연이가 바보입니까? 딱 보면 이거 사법 리스크뿐만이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의 결정적, 어, 이 근거가 될 수 있는 자료들을 지금 김동연이가 꽉 다 가지고 있어요.
요거를 갖다가 지금 공개를 안 하고 있어요. 자료 제출 협조? 김광민이가 달라고 그랬는데 못 줘. 딱 돼 있어요. 국민의힘이 달라고 해도 안 줘. 요거 이제 한순간에 제가 결정적인 타이밍 때 요거를 smoking gun으로 쓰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말이죠. 지금 경기도 의회, 지금 의장은 민주당인데 최근에 조례안이 예, 통과가 됐어요. 요 조례안이 통과된 것은 보면은요. 지금 이제 의회에서 감사를 하는데 지금까지는 감사할 수 없도록 돼 있어요. 이게 바로 뭐냐? 비서실이. 그런데 이제부터는 비서실도 감사할 수 있도록 조례안을 개정했다는 겁니다. 요것 때문에 지금 이 개딸들이 지금 난리가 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비서실과 그다음에 이제 보좌기관을 갖다가 전부 예, 경기도 의회 감사 대상에 포함시키는 조례안을 통과를 시켰어요. 지난 유월 이십칠일 날. 그래서 지금 이걸 지금 이걸 보면은 결국은 지금 이재명이 딱 뒷목을 잡고 있는 게 김동연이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 지금 이제 우리가 어, 제의 의결을 즉 거부권을 행사하듯이 저희 김동연이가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 행사를 해야 된다. 요렇게 개딸들이 지금 압박을 하고 있지만은 김동연이는 그 압박에 굴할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서 이재명이 목을 말이죠. 이 사법 리스크, 이 법원과 검찰만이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김동연이도 가지고 있다. 이런 보도가 힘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우선요, 검찰이 항소장을 오늘 제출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칠월 십이일 날 선고했는데 오 일 만에 항소장을 제출했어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낸 거죠. 그래서 수원지검에서 이 항소 이유를 보면은요, 우선 이 재판부가 김성태와 관련해서 사실관계를 오인하고 있고, 사실관계를 오인하다 보니까 법리를 오해했다. 그래서 형량이 작다 이겁니다. 그래서 말이죠. 이 지금 이 김성태 그리고 이화영과의 관계, 그리고 이제 김성태가 이화영한테 제공한 금품의 규모, 기간, 성격 이런 거를 고려해 볼 때는 보다 더 중한 형이 선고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말이죠. 이 김 회장하고 공범이기도 하고 또 매제이기도 했던 쌍방울의 재경총괄본부장 김모 씨에 대한 판결에 대해서도 항소 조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요 김모 씨도 마찬가지로 맞 항소로 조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항소심으로 넘어간 게 맞고요. 자, 그런데 이제 김성태는 검찰에서 항소했지만은 김성태는 지금 현재 아직 항소 여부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는 걸로 알려지고 있어요. 자, 엊그제 이제 십이일 날 재판이 끝날 때도요, 어, 수원지법 청사 앞에서 참 마음이 착잡하다. 그리고 항소 계획에 대해서는 변호인과 상의를 하겠다라고까지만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 정치자금법 위반에 대해서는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그리고 뇌물 공여 이런 나머지 혐의에 대해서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했어요. 자, 하지만은 증거인멸 우려도 없고, 그리고 재판에 성실하게 임한 태도를 고려해서 법정 구속은 하지 않았을 따름이다. 자, 이렇게 지금 이제 이 판결이 내렸, 어, 졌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거가, 요거가 이제 항소심 재판에서 그러면 중형이 선고될 것이냐, 일 심 그대로 선고될 것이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이 다 사실관계를 인정을 했고, 검찰의 공소사실을 인정했고, 반성하고 있다는 측면. 요게 법원으로부터 상당한 평가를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중처벌, 그러니까 이 형량을 갖다가 높이는 그런 중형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큰 것이 아닌가. 이게 지금 법조계에서 보는 어, 시각이고요. 반면에, 반면에 지금 이재명한테, 어, 이 이화, 어, 지금 이화영에 이어서 김성태 판결을 통해서 신진우 판사가 강하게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바로 재판에 임하는 이재명의 태도, 태도에 대한 경고, 어, 경고성 판결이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법조계에서 상당한 주, 주류적 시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왜 그러느냐. 제가 자, 지금 이제 팔백만 불이 갔잖아요. 팔백만 불이 갔는데 오백만 불에 해당되는 이 스마트팜 사업비 중에서는 백육십사만 달러가 위법이다. 외국환 거래법을 위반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방북비용 삼백만 달러 중에서는 이백삼십만 달러가 위법이다. 그래서 총 삼백구십사만 달러를 유죄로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이제 삼백 달러 중에서 이백 달러는 노동당으로 전달이 됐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노동당으로 전달됐지만은, 어, 그, 어, 교류협력법 위반은 아니다. 이렇게 재판부가 판결을 했어요. 아, 교류협력법 위반은 아니다. 어, 그리고 이제 외국환 거래법 위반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 그래서 지금 이걸 보면, 그리고 말이죠. 또 이 재판부의 판결 내용 중에 중요한 것은 뭐냐. 외교안보상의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요 점을 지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김성태한테도 외교안보 그런 심각한 우려, 이거를 했는데 이재명에 대해서도 이보다 더 강한, 예, 그 지적이 나올 가능성이 큰 것이 아니냐. 요런 지금 전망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요, 이렇게 지금 동아일보에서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는 내용인데, 동아일보에서 김성태 판결문을 입수해서 봤더니요, 다 방북이라는 단어가 백오십 회, 이재명이가 사십팔 회, 그리고 쌍방울 대납, 대납이 마흔세 번이나 언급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요것만 보더라도 말이죠. 야, 이거는 직접 이재명이가 유죄다. 요렇게 볼 수밖에 없는, 어, 얘기가 되겠고요. 재판부는요, 김성태가 얘기한 이재명에서, 이재명을 위해서 이재명한테 다 보고도 했고 대납했다. 이런 내용까지는 전부 법 재판부가 인정을 하고 있어요. 다만 이제 그거를 그러면 이, 이재명이가 인지했느냐? 요거는 아직 유보된 상태로 돼 있어요. 왜냐? 김성태 재판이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요거를 알았느냐 몰랐느냐는 법원의 심사 대상이 되지 않아요. 공소사실이 아니니까. 그래서 요 이재명이가 알았느냐 몰랐느냐는 이재명 공소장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기소, 어, 지금 이 기소장에. 자, 그래서 이재명의 이제 이 소환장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이제 이재명을 불러다 이 부분을 조사해서 재판에 넘기는 거가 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재판부가 이재명과 관련해서 중요한 얘기는 뭐냐? 요렇게 판단한 겁니다. 오백만 달러 대납? 요거는 이하, 이화영을 보고 이 돈 준다는 생각은 돈을 줬다는 것이 반 정도이고, 그리고 그 뒤에 누군가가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도와주려고 준 것이다. 그 뒤에 누군가가 있어요. 바로 이재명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이 김성태의 진술, 요 진술의 신빙성을 재판부가 인정을 했어요. 요것도 바로 이재명이의 지금 이제 이 범의를 확정할 수 있는 유죄 판단의 근거로 삼을 수 있는 중요한 대목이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말이죠. 재판부는요. 재판부는 쌍방울 내부 보고서에 스마트팜 사업 비용을 대신 납부해주면 쌍방울이 대북 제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취지의 검토가 담겨져 있었고, 그리고 김성태가 개인 돈을 쓰면 적어도 제재로 인한 피해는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한다. 이렇게 또 진술까지 했어요. 요런 점을 보면 쌍방울이 말이죠. 불법성을 다 인지하고 북한에 자금을 대준 것이 아니냐. 요렇게 판단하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재판부는요, 이 김성태가 북한 측에 오백만 달러를 지급하면서 그 일정과 과정을 이화영이하고 모두 공유하고 논의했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아, 이화영이하고 전부 요런 관련 정보를 갖다 관련 사안을 공유를 하고 논의를 했는데 이 내용을 아는 이화영이가 이재명한테 보고를 안 해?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요, 유창훈이도 이미, 이미 구속영장 심사를 할 때, 아니, 부지사가 하는 일을 지사가 모른다? 이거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요 부분을 이번 재판에서도 인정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재명이의 실형은 분명하고 법정 구속도 분명하다. 왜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총 팔백만 불, 그러니까 이제 불법성으로 인정된 돈은 지금 이제 이 대북 송금 중에서 어 지금 이제 이 이백삼십만 불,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팜 비용 중에서는 백육십사만 불, 삼백구십사만 불이 유지됐는데 삼백구십사만 불도 얼마가 됩니까? 사백억이 넘잖아요. 사, 아, 사십, 한 오십억 되잖아요. 요즘, 요즘 달러 환율을 치면 천사백 원이니까 오십육억 달러. 자, 오십육억 원. 이 정도가 되면은요, 징역 이십 년이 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유죄로 판단되는 대북 송금 액수에 관계없이 현재까지 인정된 요 액수만 가지고서도 이재명이는 법정 구속, 그리고 이십 년 이상의 장기형, 요것이 불가피하다. 요런 지금 판단이 지금 법조계 <clears throat> 아주 이 핵심적인 흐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 이제 여러분께 이제 요거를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국민의힘으로 넘어오겠는데, 자, 국민의힘에서 이제 과연 지금 백팔 석을 가지고 있는데 여덟 석의 이탈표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요게 이제 굉장히 관심사항인데요. 지금 이제 민주당에서는 여덟 표가 나올 수 있다. 이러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요 의결을 언제 하느냐? 다시 의결하는 것은 지금 민, 우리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끝난 다음에, 그러니까 이탈표가 충분히 예견되는 시기에 요거를 가결하겠다는 겁니다. 왜? 지금 친한하고 친윤하고 정면 대립구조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이 깨질 우려까지도 지금 제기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뭐 당이 그렇다고 뭐 여당인데 이게 깨지겠느냐? 자, 그러다 본다면, 어, 이번에, 어, 이번에 이제 그, 저, 저, 다시 의결하는 최, 어, 채상병 특검법, 요것을 갖다가 여덟 표를 받기 위해서 전당대회가 끝난 다음에 분열표를 노리겠다. 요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중앙일보가 보도하고 있는 친윤, 친한, 그리고 비윤, 비한의 어, 이 분포도를 보면은요. 친윤에는요, 오선에 권성동과 권영세가 있고, 그리고 사선에 윤재옥과 박대출이 있고요. 삼선에는 윤한홍, 이만희, 이철규, 정점식, 그리고 재선에는 강민국, 강승규, 구자근, 유상범, 조정훈, 그리고 초선에는 강명구, 김용태, 김장겸, 박성훈, 인요한, 임종득, 조지현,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친한으로서는요, 송석준 삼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재선으로는 김예지, 김영동, 박정하, 배현진, 장동혁. 자, 그리고요, 지금 이제 초선으로는 고동진, 김상욱, 김소희, 김의상, 박정훈, 유용원, 우재준, 정성국, 진종오, 한지아, 요렇게 초선이 있어요. 예. 그리고 비윤, 비한으로는요, 자, 정구영태 육선 있고, 그 다음에 오선인 김기현, 나경원, 윤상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재선인, 아, 사선인 김도읍, 김상훈, 안철수, 한기호가 있고, 그 다음에 재선인 김미애와 서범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지금 이제 세력 분포를 지금 중앙일보가 분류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중앙일보 보도를 보면은 지금 이렇게 이제 친윤과 그리고 친한과의 대결이 이번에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널 정도로 지금 예, 그, 예, 대치하고 있고 갈등 구조가 더 커지고 있다. 그래서 요 갈등 구조, 예를 들어서 친한이 당선이 돼, 친한이 당선이 만약에 참 안 된다. 딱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은 친한 쪽에서 반란을 일으켜서 이 가결표를 던질 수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는요, 요 이탈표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번 전대가 끝나고 나면 어, 이 제의에 붙이겠다. 이런 지금 꼼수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 지금 이제 이 여덟 표의 반란표, 지금 우려가 국민의힘 안에서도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왜 그러냐면은 말이죠. 지금 이제 이렇게 여당 내 균열의 결정적 계기는 뭐냐? 한동훈이가 지금 이제 수평적 당정관계를 기치로 전면에 내걸으면서 등판한 거. 이것이 이제 결정적 계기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서 두 번째로는 이제 특별법과 관련해서 삼자 추천 방식 수정안을 낸 것이 기폭제가 됐다. 그래서 친윤계에서는요, 이거 대통령 되는 거냐? 부글거리고 있는 것이고, 친한계는 그게 바로 특검법 굴레는 벗어나는 일이다. 맞받아치고 있는 상황.
여기에 이제 김 여사 문자, 그 읽고 씹은 거, 요것 때문에 윤한 갈등이 더 좀, 예, 이, 어, 증폭이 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지금 이제 이 어느 쪽으로 이게, 어, 지금 이제 기우느냐가 굉장히 큰 관심사항이 아니냐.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뭐냐. 어쨌든 간에 말이죠. 지금 이제 윤 대통령에 대한 국정수행평가가 좀 지난 갤럽 조사라 보더라도 부정이 육십팔 퍼센트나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더 우려스럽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이제 이 오세훈이라든가, 어, 또는 이 홍준표 이런 분들은 한동훈하고 거리를 두고 있는 그런 상황. 그래서 본인들의 이미지 관리에 굉장히 지금 치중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문제는 뭐냐. 지금 이제 이 우려는 되고 있는데, 자, 이 우려, 더군다나 지금 윤 대통령 임기가 지금 삼 년이나 남았잖아요. 삼 년이나 남았기 때문에 어설프게 친한의 표를 던져주기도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설령, 설령, 아, 저, 이 한동훈이가 당 대표로 된다 하더라도 이천이십오 년도 내년 구월 이전에 사퇴해야 되기 때문에 사퇴한다는 얘기는 지방선거 공천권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러면은 지방선거 공천권도 없죠. 이천이십오 년도에 떠나, 떠나야 되죠. 그러면은 지금 대통령의 임기가 지금 삼 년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여당을 확실하게 장악할 수 있는 정치적 공간은 오히려 더 큰 것이 아니냐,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친윤 입장에서는 그렇게 반란표를 행사하기가 쉽지는 않고 반란표는 친한 쪽에서 나올 가능성이 큰 것이 아니냐. 자, 이런 지금 전망들이 힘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은요, 여당 여덟 표의 반란 가능성이 상당히 큰 것이 아니냐. 자, 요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여권 안에서는요, 이거 분당까지 가는 거 아니야? 이런 우려들이 있지만은 여권 여당인데 그렇게까지 갈 수가 있겠느냐. 예. 자, 그런 또 전망도 상당합니다. 자, 이번에는 말이죠. 어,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예, 지금 이제 이 그 이래진 씨가, 이래진 씨가 이제, 어, 본인은 예, 원희룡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겠다. 이러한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입장을 내놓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본인이 이제 한동훈을 직격하고 있어요. 왜냐? 이래진 씨 얘기는 자기 이대준, 요 이제 피, 어, 서해에서 이제 피격 공무원이고 월북을 했다. 이렇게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프레임을 짜놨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그동안에 보면은 이게 월북이 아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지금 재판이 진행되는 게 있어요. 그런데 요 자기 동생 이대준 씨, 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법무부 장관 했을 때 여러 차례의 면담 요청도 하고 전화도 하고 문자도 보냈는데 김건희 여사 문자 씹듯이 한 번도 연락이, 이 피드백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한동훈이가 이게 당 대표가 되면 되겠느냐. 그래서 본인이 겪은 한동훈의 이런 그 무시, 본인에 대한 이 무시 현상, 요거를 언론에 폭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이 당 대표가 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기자회견을 통해서. 자, 그래서 기자회견의 내용을 보면은요, 과거 한동훈 후보가 법무장관 재직 당시에 본인의 면담 요청에 응답하지 않았고 외면했다. 그리고 이 원희룡, 그래서 원희룡 후보가 꼭 당 대표가 돼서 제 동생의 해수부 공무원 북한 피격 살인사건 특검을 당론으로 채택해서 민주당의 오만함을 벗겨달라. 그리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은 이대준 씨는요, 이래진 씨는 한동훈 후보의 민낯을 받고 법무장관 시절 저희 전화와 문자에 회신 한 번 안 했는데 김건희 여사 문자 씹은 것 보도를 접하면서 저만 그런 게 아니라구나 이렇게 이제 알게 됐고요. 현직 대통령 부인 문자도 씹는데 저 같은 소시민 연락은 오죽했겠냐. 자, 그러면서 금년 삼월 평택 수호의 날 기념식장에서 에, 이 만났는데 그때도 외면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날을 세우고 있어요. 그러면서요, 원팀의 리더, 레드팀의 참일꾼인 원희룡을 압도적으로 지지해서 강력한 여당의 대표로 만들어달라. 그리고 탄핵과 특검을 가장 강력하게 막아낼 적임자로 원희룡을 적극 추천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요, 젊은 정치의 표방이었고 미래 정치의 희망이다. 다양한 경험들이 혼란스러운 지금의 정치를 바로 세울 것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회견을 마치고 기자들한테 한동훈 캠프와 접촉하지 있냐 이런 질문을 받고 나서는요, 한동훈이가 법무장관으로 계실 때는 언론과 페이스북 통해서 지속적으로 면담 요청을 했는데 그런데도 반응이 없어서 한 후보에게 직접 전화하기도 했다. 예. 그러면서 제가 만남을 구걸하는 사람은 아니지 않나. 자존심도 상했지만은 억울한 동생의 죽음을 밝히는데 한 후보가 필요한 했는데 끝까지 외면했다고 말씀드린다. 자, 그래서 말이죠. 지금 이제 이, 이 한동훈에 대해서는 아주 직격탄을 날리고 있고 원희룡에 대해서는 상당히 우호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어요. 뭐 심지어 젊은 정치의 표방이다. 미래 정치의 희망이다. 그리고 다양스러운 경험이 지금 정치를 바로 세울 것이다. 자, 그래서 다양스러운 경험 이 한마디가 지금 한동훈과의 차별성을 굉장히 부각하는 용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오늘 이대, 이래진 씨의 이런 기자회견도 어, 당원들, 우리 민심의 흐름에 조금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본 방송 마치겠고 계속되는 저희 방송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